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 법인 전용 차량을 준비해 왔는데요. 3.3 자연흡기 엔진을 얹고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연비까지 향상된 모습들과 거기다가 고급형 모델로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 VIP 시트와 다양한 고옵션들을 더욱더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K9 3.3 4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거기다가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됨으로써 19인치 휠과 그릴이 아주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모습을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고스트 클로징까지 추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 블랙에 실내는 샌드 브라운 색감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을 품고 있고요. 뒷좌석은 VIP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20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년 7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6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죠. 자, 신차 보증 일반 소모품까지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3.3 자연흡기 엔진을 얹은 이 고급형의 K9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268머에 8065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중고차이기 때문에 미비된 부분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19인치 스포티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들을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훨씬 많이 남아있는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세련미와 웅장함이 더해지는 모습들 보실 수 있고, 두 줄의 리어 램프와 turn signal 방향시등 후면부에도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죠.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법인 전용 고급형답게 자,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새들 브라운 실내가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그리고 고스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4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비닐을 올려서 자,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해놓은 아주 깨끗한 새들 브라운 색감의 시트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자, 엔진 스타트 버튼을 시동을 켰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66,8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 아주 깔끔하죠.
자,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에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2.3인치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청문화, 내 차 연료 잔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그리고 설정창 가셔가지고 자, 차량창에서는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자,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나 전방 추돌 방지 이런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까지 여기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키는 자, 번갈아 가면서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총 3개가 있다는 점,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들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그리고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거기다가 VIP 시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뒤쪽에서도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그 다음에 전자 시트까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에어컨 조절 버튼, 자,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과 양쪽 3단 열선 시트, 그리고 앞쪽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자, 전동 시트에서는 rest 버튼까지 있습니다. 자, 이 버튼 한번 눌러도 이렇게 등받이 각도들이 앞뒤 다 조절이 되는 모습들과 다 버튼 한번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는 버튼 한번 눌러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VIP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을 때는요, 자, 이렇게 필러 쪽에도 송풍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화장대 거울 양쪽에서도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고 실키로수 6만 킬로대에 아주 좋은 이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고객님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3.3 자연흡기 엔진을 얹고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연비까지 향상된 모습을 모두 보실 수 있고, 고급형 등급으로 뒷좌석 VIP 시트와 다양한 고옵션들을 더욱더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이 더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은 기본적으로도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거기다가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됨으로써 강렬한 그릴과 19인치 휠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고스트 클로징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부에서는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외관은 블랙에 안쪽에서는 새드 브라운 색감으로 핸들까지 아주 고급스러운 이쁜 색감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VIP 시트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년 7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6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원년에 12만 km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모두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페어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6,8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3,690만 원, 3,690만 원에 이 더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자동 코일 매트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볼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와 당연하게 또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